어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그래서 네, 벌써 여러분들 구월달이 지나갔습니다.
비엠.
벌써 개학을 한지도 벌써 한 달이 지났는데요. 여러분들은 혹시 구월달에 계획하고 있었던 것들을 많이 성공하셨나요? 오늘 영상은 시월의 방향성, 어, 그달의 첫날에는 제가 또 방향성을 좀 정해가지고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목표를 실현하기 위해서 노력하려고 합니다. 그렇다면은 과연 제가 구월달에 올렸었던 구월의 방향성, 구월의 목표는 제가 얼마나 잘 지켰는지 한번 봐볼까요? 네, 구월의 첫 번째 목표는 새벽 기도를 날마다 가는 거였습니다. 네 시 사십 분에 일어나서 새벽 기도를 가는 거였는데 무조건 열두 시 이전에 자야 되는데 저의 직업상 학교를 다니다 보니까 이거 병행이 너무 어려운 거예요. 근데 그래서 일찍 자기도 어려워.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어, 삼십 일 중에 딱 절반 정도 구월 십오일까지 정도 나가다가 거의 못 나갔습니다. 네. 두 번째입니다. 바로 이제 아침 수영을 잘 가자. 약간 화목토 수업인데 제가 구월달에 화목토 수업이 딱 열두 번이 있었습니다. 제가 한 여섯 번 정도 나갔더라고요. <laughs> 이것도 딱 절반. 하루에 일 영상, 그 다음에 평일에 생방송 진행하기. 아, 근데 그래서 제가 알아봤습니다. 구월달에 몇 개의 영상을 올렸는지, 그리고 제가 평일 이십 일 중에 몇 번 생방송을 했는지. 진짜 죄송합니다. <laughs> 그리고 하나 더, 자기 전에 제가 기도문 작성하는 게 있었습니다. 영어로. 제가 총 삼십 일 중에 딱 열여섯 번 썼네요. <laughs> 아, 진짜 그래서 이번에 구월달에 제가 세웠던 목표들이 단지 진짜 딱 절반밖에 성취하지 못했다는 거에 대해서 조금 만족하지는 못합니다만 시작은 했으니 반이라도 했다라는 어, 의미로 가면 좋지 않을까. 그래서 이번 시월달의 목표는 칠십 퍼센트의 목표를 가지고 한번 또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. 제가 일곱 개 중에 엄청 잘한 것도 있습니다. 바로 학교에 지각하지 않기. 초반에 딱 두 번만 지각을 하고 지각 단 한 번도 하지 않았습니다. <laughs> 그 다음에 또 하나는 피아노 연습인데요. 제가 말씀드렸던 여러가지 왈츠 연습을 한다 했어요. 그래서 구월 일일에서는 제가 이 곡을요, 네, 한 이 정도? 네, 조금 이제 악보는 다 봤고요. 이제 완벽하게 마무리하고 셈여림 정도 연습을 하면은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제 피아노 채널이 따로 있는데 거기에다가 여러분들께 제가 이 영상을 업로드 하겠습니다. 뭐 라흐마니노프 영상을 올렸던 것처럼 올리도록 하겠고요. 그렇다면 이제 구월달에 제 방향성, 구월달의 목표를 반성을 했고 어떻게 지나왔는지 한번 알아봤으니까 시월달의 목표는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요, 바로 아침 수영 잘 다니기입니다. 총 열세 번의 화목토 수업이 있는데요. 칠십 퍼센트는 꼭 제가 다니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는요, 어제부터 시작하게 된 성경 세 장씩 읽기. 세 번째는요, 시월 삼일 개천절이랑 또 십일월 십일 날에 축구대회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축구대회를 준비하기 위한 그러니까 축구 연습을 잘할 수 있도록. 네 번째는요, 이번 달에는 이제 중간고사가 존재합니다. 시월 셋째 주, 넷째 주부터가 시험 기간인데요. 이제 백도에서, 도서관이죠. 네, 도서관. 학교 도서관에서 일주일엔 두 번 이상 가서 공부하기. <laughs> 다섯 번째는요, 꾸준하게 피아노 연습해서 여러분들께 비엠 피아노에 이 꼭 왈츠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섯 번째는요, 구월 달에는 제가 이제 공부도 덜 하고 수업 시간에만 좀 집중을 하고 영상에 좀 더 집중을 하면 되겠다 싶어서 하루에 하나의 영상을 올린다 했었어요. 근데 사실은 거의 절반밖에 지키지 못했죠. 그래서 이번에는 또 시험 기간도 걸쳐 있다 보니까 생방송이랑 영상을 포함해서 일주일에 네 번 이상 업로드하기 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녹화된 영상이 안 올라오는 날에는 제가 생방송으로 대체하도록 막 이런 식으로 하겠고요. 일곱 번째는요, 구월 달에도 계속 했었던 자기 전에 영어 기도문 작성하기를 꾸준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또 시월 달도 하고, 또 십일월 달은 시월 달을 한번 컨펌을 하고, 또 십이월 달은 십일월 달을 컨펌을 하고, 또 십일월 달에 계획을 세우고, 또 십이월 달에 계획을 세우고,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항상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. 시월의 방향성은 이렇게 됩니다. 여러분들 제가 잘 지킬 수 있도록 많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. 여러분들도 만약에 시월 달에 어, 계획이 잘 안 잡혀져 있고 하루를 잘 어떻게 살아가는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요, 꼭 저처럼 이렇게 매월 첫째 날, 어, 굳이 첫째 날이 아니어도 됩니다. 자신이 마음이 다짐이 됐을 그날부터 좀 계획을 세워서 계획 있게 한번 살아보는 것도, 로봇처럼 좀 사는 것도 여러분 나쁘지 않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 제가 또 이제 클래시 오브 클랜이나 일상 영상, 여행 영상으로 재밌게 찾아오도록 하겠고요. 저도 나름 어, 이번에 목표가 A 플러스, 올 에이플을 <laughs> 맞는 거기 때문에 <laughs> 나 가능하겠지? 올 에이플?
그리고 이제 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여러분에게 재밌는 영상으로 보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그러면요, 다음 십일월 일일날 시월달에 대한 평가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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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굿밤! 굿밤!